안녕하세요, 고나입니다. 오늘도 쿠키런 킹덤 라이브를 진행할 겁니다. 저는 비디오를 키도록 하겠습니다. 그 쌩얼 <laughs> 쌩얼 이고요. 오늘은 좀 할 게 많아요. 챕터를 오늘은 열 개를 깰 거예요. 되게 많이 깨죠. 그리고 또 소원나무에서 소원 들어주고, 그리고 또 친선전도 만약에 되면은 하고, 그리고 쿠키 뽑기도 만약에 할 수 있으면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우유에다 빵을 먹고 있고요. 아주 맛있습니다. <laughs> 아무튼 저는 월드 탐험부터 한번 해볼게요. 음. 자, 테피스트리. <laughs> 자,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. 그래도 제가 더 전투력이 높기 때문에 자동 전투로 되어 있네요. 좋았어. 자, 잉 전투력이 떨어졌어요. 허브 빼니까. 네, 맞아요. 이게 전투력이 떨어지기도 하고 높아지기도 하는데, 중요한 건 그래도 몬스터들의 전투력보다 제 전투력이 더 컸습니다. 다음 지역으로 바로 가볼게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바로 제 싫어하는데 이겼다. <laughs> 뭐지? 나가볼게요. 또 스토리가 나올 것 같아. 어. 춤조합이, 오. 오! 진짜요? 최대 레벨까지 올리면 별수에서 이백 개가 넘게 든다고요? 우와! <laughs> 그렇군요. 그래도 제가 방금 한 건데, 킹덤 코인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,
이 전투에서 이렇게 가는 거 있죠? 옆에 점프랑 슬라이스 그거 뜨는 거, 슬라이스 슬라이 슬라이드 슬라이드 슬라이스 죄송합니다. <laughs> 슬라이드 뜨는 걸로 또 코인 얻을 수가 있는 것 같아요.
주은님은 되게 많은 걸 아시네요. 어떻게 그런 걸 아시죠? 궁금하네요.
아, 어떡하지? 아, 죽었다. 이런. 이런 망했군. 지금 망한 것 같은데 지금? 안 되겠다. 나가자. 이런 모르겠다. 어, 으. 없어요. 스태미나 젤리 아까워라. 저는 별 세 개를 받고 싶기 때문에 다시 전투를 진행하는 겁니다. 왜 스태미나 젤리를 모으기가 힘든가요? 모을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. 아, 쿠키 진짜 갖고 싶은데 왜 안 나오냐. 그렇군요. 알겠습니다. 이벤트가 없다니 처음 알았네요. 어떻게 둥글게 해야 하나요? 음, 음, 잘 모르겠네요. <laughs> 약간 이모티콘이나 약간 웃음 표시? 이거를 하면 좀 둥글게 보일 것 같기도 하고. 네. 아, 이거 하나가 부족하네, 이거. 어떡하지? 하, 빨리 하자. 봅시다. 근데 이거를 왜 곡괭이로 킨담? 그게 이해가 안 가네. 아니, 불로 키면 되잖아, 라이터로. 근데 왜 곡괭이죠? <laughs> 전 그게 이해가 안 갑니다. 오케이, 일단은. <gasps> 아니, 저기 왜 이렇게 많냐. 근데 왜 에스프레소 안 써? 어... 저는 지금 추천 조합으로 달리고 있기 때문에 에스프레소를 안 쓰는 겁니다. <laughs> 참여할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저도 성우도 하고 싶고 배우도 하고 싶은데 제가 연기가 좀 부끄러워가지고 <laughs> 자신이 없네요. 네, 그렇다고 합니다.
예, 보스전 빅토리 이겼습니다. 다음 라이브 다 오! 왕국 level up! 오! <laughs> 자, 카타쿠나. 내가 아니, 친선전이 아니지. 내가 져요. 실버네, 실버. 얘 실버야. 와, 진짜 부럽다. 실버라니. 난 아직까지 그 무엇이냐, 초코냐, 뭐식인가. 와, 또. 아니, 아까 제가 예상은 했지만, 와, 레전드네.
가지고 있는 쿠키도 있고, 그 다음에 감초맛 쿠키, 그 다음에 민트 초코맛 쿠키, 그리고 뭐냐 호밀맛 쿠키, 뭐 독버섯맛 쿠키.
이렇게 또 가지고 있네요. Oh my God! 안나. 네, 받았습니다, 여러분. 아이고, 허브야, 제발 에이치피 좀 많이 줘라, 좀. 아! 아, 또 용암인가? 어이, 아, 꽝이다, 꽝. 자, 여러분, 심연부 망했습니다. 이런. <laughs> 자, 이렇게 된 이상 보물뽑기라도 합시다. <laughs> 자, 이야, 이야, 오케이. 아, 어떡하지? <laughs> 잠시만요, 여러분. 제가 큰 고난에 닥쳤습니다, <laughs> 여러분. 아, 어떡하지? 뱀파이어냐, 우유냐, 아니면은 독버섯이냐, 그것이 문제로다. 으악, 어떡하지? 신용호나, 신용호냐, 심규혁이냐. 에라 모르겠다. 정지현 성우님 갑시다. <laughs> 아무튼 이렇게 사봤고요. <laughs> 친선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차피 제가 좀 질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들기는 하지만. 와우, 얘 실버 일이야. <laughs> 아니, 얘 전투력 겁나 많잖아. 아니, 나 진다고 이. 부터 봅시다. Let's get it. 덤벼라 카타쿠나. 일단 덤벼. 아이야, 야, 덤벼라 카타쿠나. 내 공격이 봐. 그럼 그렇지. 자, 친선전 끝! 친선전 끝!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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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! 그렇게 해야만 속이 후련했나, 카타쿠나!
나 브론즈투 등급 좀 벗어나고 싶다 진짜. 이 등급 싫어! 자, 제가 실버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. 후! 오! Yes! 제가 진짜 좀 안 돼요! No my gosh! 자, 오늘 이렇게 진행을 해봤고요. 오늘 체력이 좀 딸리지만 이렇게 끝낼 수 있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저는 다음 라이브 때, 그러니까 이번 주 토요일 오후 세 시, 오후 세 시, 오후 세 시에 꼭 기억하세요. 오후 세 시에 토요일 날, 아우, 필수된다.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이번 주 토요일 오후 세 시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그럼 진짜 안녕. <laughs>